안녕하세요. 검정고시 서울학원입니다. 서울학원은 중졸, 고졸, 대입, 성인 검정고시 전문 학원입니다.
이번 시간은 2023년 제2회 고졸 영어 4번 문제입니다. 다음 밑줄 친 두 단어의 의미 관계가 다른 것은? 1번 apple, fruit, 2번 nurse, job, 3번 triangle, shape, 4번 shoulder, country. 함께 풀어보세요. 정답은 4번입니다. 지문의 봄, 스프링, 계절, 시즌, 은 상위어와 하위어 관계입니다. 다른 단어들은 상위어와 하위어 관계입니다. 사과와 과일, 간호사와 직업, 삼각형과 모양 등은 상위어, 하위어 관계이지만 4번 어깨와 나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.